안녕하세요. 이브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물없이 담그는 물엿 오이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담궈서 3일 후부터 바로 먹을 수 있고요. 물에 담궈 짠맛을 우려낼 필요도 없고 면포에 짜느라 힘들지도 않은 오독오독 씹는 맛이 일품인 정말 핫하고 간단한 오이지입니다. 보통 오이지 오이는 50개 반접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일반 다다기 오이보다 크기가 좀 작고 굵기도 얇답니다. 그래서 오이지 오이가 담궜을 때 훨씬 식감도 좋고 맛있답니다. 먼저 오이는 넓은 다라이에 쏟아서 씻어주는데요. 오이 꼭지에 붙어있는 꽃은 씻을 때 쉽게 떨어지니까 따로 떼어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이지 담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오이에 상처가 나지 않게 씻는 겁니다. 부드러운 면보를 이용해 살살 문질러 씻어주면 충분합니다. 꼭지 부분도 면보로 이렇게 해주면 금방 똑 떨어진답니다. 오이는 한 뼘 정도의 굵기가 가는데요. 이런 오이가 만들어놨을 때 수분도 잘 빠지고 쪼글쪼글하고 맛있답니다. 이제 두 번, 세 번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그리고 소쿠리에 담아 물기를 쫙 빼줍니다. 그런 다음 오이 꼭지를 양쪽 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꼭지 부분 쓴맛도 제거되고 수분이 더 잘 빠진답니다. 꼭지를 자른 오이는 적당한 통에 차곡차곡 넣습니다. 그런 다음 가장 먼저 종이컵으로 물엿을 10컵 넣어주세요. 물엿을 이용하는 이유는 삼투압 작용으로 수분이 빠져나오고 오이는 아주 꼬들꼬들해진답니다. 두 번째로 천일염 2컵 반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 정도 소금량이어야 물에 담가 짠맛을 우릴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식초 3컵 반을 넣어줍니다. 식초는 보존기간을 늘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소주는 2컵 반을 넣어주세요. 더 아삭아삭해진답니다. 이제 뚜껑을 닫아놨다가 반나절 동안 세네 번을 뒤집어줍니다. 그래야 오이지가 골고루 잘 익는답니다. 이제 막 군데군데 오이의 색깔이 변해가기 시작하는데요. 소금이 녹고 다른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반나절 동안 세네 번을 꼭 뒤집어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그런 다음 무거운 걸로 눌러주고요. 뚜껑을 닫고 실온에서 3일간 숙성시킵니다.
물은 한 방울도 넣지 않았는데 어느새 덮은 접시가 잠길 정도로 물이 생겼어요. 하루 정도 지나니 아직 안 익은 오이가 듬성듬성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벌써 오이의 수분이 빠져나가 짜글짜글해졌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오이가 잘 익어가고 있어요. 얇은 부분 말고도 두꺼운 부분도 어느 정도 수분이 거의 다 빠졌어요. 드디어 3일째입니다. 정말 오이지를 3일 만에 먹을 수가 있을까 반신반의 했는데요. 요거 요거 정말 대박이네요. 완전히 쪼글쪼글해진 오이지는 색감까지 완벽합니다. 지금까지는 전통 방식으로 소금물을 끓여 부어서 오이지를 만들었었는데요. 그것도 맛있지만 물엿 오이지 이것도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꼭지를 자른 부분을 보면요. 두꺼운 부분도 완전히 수분이 잘 빠졌고요. 가늘었던 부분은 단단할 정도로 짜글짜글합니다. 꼭지를 자르고 하니까 수분도 잘 빠지고 썰어서 무칠 때도 편해요. 오이지 담그고 3일째 되는 날부터 정말 먹을 수 있었어요. 맛은 일주일 이후가 더 숙성이 잘 되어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3일째 되는 날 썰어서 먹어보니 정말 짜지도 않고 양념 없이 맨입에도 너무 맛있었어요. 오독오독 식감도 대박입니다. 가장 좋았던 건 꺼내서 면보에 물기를 짜지 않고 그냥 무쳐도 된다는 거예요. 예전엔 오독오독한 식감을 위해 오이지 짜다가 손목이 다 나갈 뻔했거든요. 물엿 오이지는 그런 수고 이제 안 해도 되고 3일 만에 바로 먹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맛도 끝내줍니다. 된장 오이지 무침 영상은 다음 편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내서 영상을 만들고 있답니다. 잊지 마시고 무료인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